Go go!
네, 시작됐습니다.
오, 바로 pick, pick, pick!
이번엔 까고 가죠, 그냥. 뭐 내리고 뭐 이런 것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블라인드도 또 이게 맛이거든, 또.
어우, 어우, 화려하다.
야, 양쪽 뭐, 야, 평소에 못하던 막 골픽을 하는 것 같아요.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막 그냥, 칼pick 막 그냥, 화려해.
화려하다, 화려해.
막 지금 양쪽 다 원거리 AP 둘이고요.
어이구, 세상에, 이거 뭐야.
막 AP 둘, 원거리 둘 막 이렇게 가고 있어요. 네, 뭐 서포터고 우린 이유 모른다.
우와.
어차피 장난이다 이런 거.
어이, 소라카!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죠.
어이구.
소라카 그래도 한쪽에 서포터가 그래도 파랑팀은 조금 EU 스타일을 쫓아가려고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어휴. 아네.
네, 뭐 이쪽은 또 보라팀은 이유 없이 서포터 따윈 필요 없다.
서포트 따윈 필요 없다. 내가 영웅이다!
우리의 길을 가겠다. 심지어 정글러도 양팀이 없어요.
자, AP 소라카 의견 나왔습니다.
<laughs> AP 소라카 의견, CV는 페이크다 이런 거.
AP 소라카. <laughs> AP 소라카. 아이고, 다 필요 없다.
아, 서포 블리츠. 네, 일단 뭐 CV가 없다는 얘기죠.
아, 그렇지. 네, 뭐.
뭐 어떻게 키우실지 뭐 봐야 하는 거니까요. 아무튼 양 팀에 또 보는 게, 네, 양 팀이 뭐, 네, 픽이 막 하고 있고요.
결정이 된 것 같아요, 대충. 역시 소라카 인기 좋아요.
뭐 마오카이 탱 아닌 뭐 탱이긴 하지만 딜러로도 충분히 클 수 있는 또 특이한 캐릭이기 때문에 여기서 CV 뭐 모르겠어요.
자.
<laughs> 저희도 모르겠어요.
<laughs> 몰라, 몰라, 이제.
이 게임이 장난인지 노말인지. 네.
네.
아무튼 네, 펭귄팜이 잘 보내주셔서, 네, 정글이 없습니다.
네, 정글이 없죠? <laughs> 정글이 없어요.
정글이 없어요. 네.
없어요.
뭐 이 게임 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장왕님이 잠깐 느껴보셔서 그런데 이 판은 노멀입니다.
노말입니다.
노멀이기 때문에 CV가 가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있죠?
뭐 아까 정했던 룰 모드 없이 그냥 일반적인 노멀 룰로 갑니다.
어? 12시 1분!
넘었습니다. 12시 1분.
여러분, 출장가, 출장!
실전자 꼭 해주세요. 저희 진짜 힘들어요. 네, 이거 해주시면 배방되고 막 배방 여기 이쪽이라니까 이쪽. 극디. 배방되면은 모바일로 보시고 막 아프리카 앞에 메인에 떡 떠가지고 여러분도 편하게 보시고 저희도 편하게 방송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 길에서.
네, 네, 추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희가 여러분에게 살아요.
저희 그리고 BJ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저희 인벤팀.
네. 아, 그리고 저희가 또 수능할 새벽.
아.
암담한 기억이 떠오른다.
이거 보면 숨 잘 볼 수 있어요. 안 되는구나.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어? 네, 아무튼 계정 정보를 보내주셔야 돼요.
뭐.
왜냐하면 이게 직접 지급이라서 이수, 이수, 이수.
이수, 이수, RP 충전소.
네, 저희가 여기다 써드릴게요.
막 드립니다.
그 인벤 쪽지 ISOO로 대문자로 써야 되나?
쪽지 주세요.
대문자로 써야 되죠?
아니요, I가 소문자고 S가 대문자예요. 멋지다.
특이한 거. 네, 여기로 쪽지를 주시면, 네, O 두 개.
아, O 두 개예요. 아, 역시 아침님.
아치님, 근데 소문자인데? 아, 자, 여기로 주시면 저희가 월요일날 일괄 지급을 해드립니다.
자. <laughs> 네.
왜냐면 매일매일 해드리려고 처음에 했었는데 아무래도 조금 그게 꼬이다 보니까 못 받으신 분이, 아, 나 누락됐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해서 월요일날 일괄 지급 해드리는 걸로. 네, 그렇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양 팀의 픽은 아까도 보셨고, 뭐, 공짜 RP 내 맘대로, 야, 화려합니다.
아이고.
네.
아, 이게 관전 모드 5대5 되니까, 와, 이거 무슨,
뭐, 야, 뭐 이거 그냥 화려해요. 뭐 레전더리 스킨이 막 보이고. 야, 아, 나 여기다 두고 싶다.
내가 조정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와, 멋지다.
아, 이거 훈훈하다 진짜. 미소가 생겨. 아, 진짜.
와, 이거 물약 한 줄 쫙! 물약 한 줄 쫙!
야, 이거 아이템 보세요.
야, 아, 이거 물약 한 줄 쫙!
아이템 밑에 다 있어. 다 있어, 다. 야, 좋다 진짜. 보시면 또 밑에 지금, 테스트 어떻게 하시는지 저희 인벤 메인에 보시면은, 네, 인벤 메인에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오늘은 미드전이다라는 그 배너가 있어요.
미드전.
거기를 클릭해 보시면 테스트 접속 방법, 계정 가입 방법 다 있습니다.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경기 뭐 미드가 AP 두 분, 뭐 일단 기본적인 거로 평범하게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장호왕님, 정모라든지 그런 거는, 지금 방송 말고 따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벤에 있습니다. 네, 저희가 따로 공모, 이따 방송이 끝난 다음에 한번 해드릴게요, 그러면.
네. 네.
일단은, 와, 뭐, 스킨이 다들 화려하세요.
아, 화려해, 화려해.
막 못 보던, 와, 이거, 야, 화려, 이게 이뻐?
이뻐. 아, 이뻐, 이뻐, 나방.
이게 이뻐?
추억되지 않아요? 나빠, 이뻐, 이뻐.
이게 이뻐? 이게 이뻐? 막 완전 날개를, 그냥, 날개를 막 이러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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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네, 뭐, 아무튼.
아, 나, 알아, 알아. 날고 계셔.
네, 알겠, 네.
이뻐, 이뻐. 아, 고구마 잡아줘요.
고구마 어그로 같이.
아, 이쁜데, <laughs> 이쁜데.
어그로 그냥. 인벤 공략계 말자 2 1500 이상 홍보점. 네, 저희가, 네, 채팅창에 치시면 홍보가 다 됩니다.
홍보점, 네, 홍보 지금 방금, 지금 해드렸습니다.
네, 해드렸습니다.
네.
1번은. 발밑에 감각이 없으니 이게 어찌다, 네, 우르곳에, 우르곳에, 네, 우르곳에, 네.
아. 에, 에, 무릎, 에.
예, 아무튼.
발음이 좀, 에, 있어요. 쉬, 라든가.
네.
<laughs> 네.
지금, 밑에, 어차피 two 라인이니까 밑에 라인을 먼저 가겠다. 라인을 먹고 가겠다.
자, 골렘 탔고,
이 생각을 똑같이 위에서도 하셨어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위에서 하셨고.
아, 여러분, 미니맵 보세요. 관전 모드 화려하지 않습니까?
미니맵 보세요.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어디 찍어주세요.
다 보여.
말해서 내가 찍어드릴게.
어디요?
어딘지 다 찍어드릴게. 그냥 어디 막 여기 여기 막 여기 막 이래 막 이래요.
방송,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여기 이래요 막. 지금 미드전 이렇게 가고 있고. 아무래도 오늘 미드전이었으니까 유다님 초점을 맞춰서 미드를 조금 열심히 가볼게요.
미드전.
네.
아.
지금 이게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3분의 delay가 있어요.
오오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구석구석 와드 설치해주시면 저희도 잘 봐요.
네, 저희도 잘 봐요. 저희 아주 좋아요.
네. 얼마나 좋은데.
심지어 이거 없앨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이게 여기를 눌러 보이면은, 네.
맞아요? 뭐야?
어디 있어요? 네, 어디 있어요?
뭐? 뭐?
이거다.
오!
있어. 나 말했지, 있어. 이런 것도 있어. 다 보여. 나 다 보여.
신세계.
나 다 보여.
신세계, 신세계.
어디 필요 없어요. 뭐, 다 보여, 다 보여.
살아있어, 살아있어.
네, 이런 것도 됩니다.
신세계, 오.
이런 것도 돼요. 네. 아무튼 그 말하는 사이에 다시 top에서 한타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top을 밀고 있어, top을.
네, 와, 와우!
오, 라이즈, 라이즈, 와우!
찍고 뭐 그냥, 예, 이야.
와, 화려한데. 어이구, 일지스님님 안녕.
우와. 아, 잠깐만!
근데.
딜이 없어.
전설의 아오지키님.
딜이 없어.
아, 지키네.
우르곳.
네. 아, 예. 12시 넘었습니다. 저희 추천 한 번만.
네, 추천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추천을 해주시면 이렇게 좋은 방송, 또 신기한 방송 계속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를 좀 도와주시면 저희도 좋고, 방송 계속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좋고요.
서서 보는 방송.
서서 보는 방송, 누워서 보는 방송, 셀카처럼 보는 방송, 장모씨처럼 보는 방송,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보는 방송, 네, 이런 거, 네.
걸어서 보는 방송. 누워서 볼 수 있는 방송. 자.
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퍼플팀, 그 모습이 멋있습니다. 네. 하지만 게임은 좀,
와드! 나왔다! 블리츠 멋있어!
블리츠!
송윤님!
송주님이 예능을 알아.
알어. 이것이 내가 가는 길이다.
예능을 알아.
와우! 돌진, 돌진!
예능을 알아. 돌진하고 잡나요?
할 수 있어! 잡았어, 송윤님!
킬 땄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킬 땄어!
잡았어, 잡았어! 송윤님 짱이다!
채팅창에
짱이다! 짱이다!
아주 그냥 당당하게 이렇게 웃어주셨어요.
나는 당신을 응원해. <laughs> 웃었어! 송윤님 짱이다!
네, 아주 크게 크게 웃으시고 크게 돌아가신, 네, 크게 웃고 크게 돌아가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근데